뉴욕 키다리쌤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일 차 때 이후에 많은 시간이 흘러서 이 차 정부 지원금에 대한 결정이 어, 어제 결정이 난 이후로 앞으로 다음 주에 우리가 받게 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와 또 관심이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일 차 때의 정부 지원금을 아직도 받지 못하신 분들, 그래서 낙심을 하고 계시거나 늦었지만 이 차 때에도 받을 수 있는 기대를 갖고 싶으신 분들, 또한 일 차 때도 받았지만 이 차 때에 받고 싶으시면서 받게 되면서 되도록이면 빨리 받고자 하시는 분들에 대한 정보, 오늘 영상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하니까 끝까지, 영상 끝까지 놓지 마시고 보시고요. 주변 분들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정보를 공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쪽으로 자막으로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찬찬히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개인세금 보고 시에 온라인의 은행 정보를 어, 제공하지 않아서 체크 방식으로 refund를 받지 못하는 분들인 경우에, 두 번째로는 돈은 받았지만 전액이 아니고 일부만 받으신 경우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세금 보고할 때 텐포티 천사십 또는 텐포티 에스알이라는 서류가 있는데요. 어, 제출을 하시면 Recovery Rebate Credit이라는 내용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Recovery Rebate Credit은 코로나 원조 구 호 경제보완법에 의해서 권한이 부여가 되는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이천이십 년에 미국 시민권자이거나 미국 거주하는 외국인이었고 이천이십 년에 과세연도에 다른 납세자의 부양가족이 아니고 이전에 발급된 고용에 유효한 Social Security Number가 있는 경우, 그러한 경우에는 Recovery Rebate Credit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세금 신고 기한의 하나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 세금 보고를 했으나 아직도 이천십구 년도 세금 보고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이 계시죠. 그러한 경우에는 정보 업데이트, 그러니까 내가 받는 은행의 송금 정보 또는 내 주소지를 위해서 이천십구 년도 개인세금 보고를 늦기는 했지만 가능한 한 빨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약간의 페널티가 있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일 차 때 개인연금을 받지 못한 분이나 받는 분 중에서 가족 수보다 적은 금액을 수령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개인세금 보고 때에 받지 못한 금액에 대해서 크레딧으로 클레임을 해서 받으실 수 있으니 이런 분들은 개인세금 보고를 하시면서 이번에 회계사분들에게 꼭 이 사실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 해당하면서 세금 보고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죠. 에스에스아이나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디아이를 받는 사람 및 non-filers를 위한 개인 현금 지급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미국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로 어, 다음 아래의 세 개 사항에 모두 해당되는 분들은 사회보장번호, Social Security Number가 있고 주 납세자의 부양가족으로 클레임을 할 수는 없고 특정 수입이, 근로수입이 있는 분은 해당이 되실 수 있습니다. Non-filer로 꼭 등록해야 하지만 지급받을 수 있는 사람이란 누구를 말을 하느냐면 미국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로 이천십구 년도 총소득이 인컴이요 만 이천이백 불, 결혼 커플인 경우에는 이만 사천사백 불을 초과하지 않으면서 이천십구 년도에 연방개인소득세 신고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는 분들은 밑에 제가 링크를 따로 영상 밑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링크를 따라 들어가셔서 정보를 입력하시면 나중에라도 현금을 받게 됩니다. 링크에서 지불 정보 입력을 통해서 빠르게 필요한 정보를 아이알에스에 제공할 수 있고요. 아이알에스는 이 정보를 사용해서 신청인의 자격 및 지불 금액을 결정하고 지급을 합니다. 위에서 정보를 제공한 후에는 추가 조치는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신청을 마치시게 되면 이메일로 신청이 됐다고 컨펌 이메일이 날라오게 됩니다. 자, 또 이런 분들도 계시죠. 수표로만 받을 수밖에 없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그런 분들, 온라인으로 하실 수 없는 분들이 해야 할 일은 이천십구 년치의 세금 보고를 하신 후 이사를 가신 분들, 예, 세금 보고하신 다음에 이사를 가신 분들은 세 가지 방법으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체국의 주소 변경 신청 유에스피에스 닷 컴 슬래시 무브라는 곳에 들어가서 우체국에서 주소 변경서를 신청하시거나 국세청에, 뭐 물론, 어, 우체국에 직접 가셔서 하셔도 됩니다. 국세청의 양식 팔팔이삼을 이용해서 주소 변경 신청서를 작성하시거나, 세 번째는 국세청에다가 직접 서면으로 보내서 편지를 보내서 주소 변경을 알리는 내용입니다. 가장 빠른 방법은 온라인으로 하시는 게 빠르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어카운트를, 은행 어카운트를 빨리 만들어서 아이알에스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 하시게 되면, 물론 밑에 링크를 걸어드립니다. 그렇다면, 어, 일 차 때 못 받으셨던 분들은 이 차 때에 만족스럽게 이번에는 빠르게 받으실 수 있는 어떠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주변에서 이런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일 차 때에 못 받으신 분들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이 차 때에도 기다려 보시는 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아이알에스 국세청의 에, 사이트가 다소 업데이트 되면서 어, 상당히 원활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매시간 한 번씩 확인하시고 클릭하셔서 링크에 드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업데이트 하셔서 이번만큼은 빨리 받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세금에 대한 부분, 네, 이천이십 년도에 세금 신고를 하실 때에 못 받으셨던 분들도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레딧으로 처리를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세금 보고하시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꼭 관심을 가지시고 놓치지 않으시는 우리 뉴욕 키다리쌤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 시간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뉴욕 키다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